올 시즌을 9위로 마감한 경남FC가 구단 비전과 혁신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이 이미 해왔던 일이거나 팀을 살리는 본질과는 거리가 멀고 또 일부 내용은 사실관계도 맞지 않았습니다. 김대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교체 문제에 대해서
지난달부터 두번이나 연기했던 구단 운영 비전과 혁신 방안은 외국인 선수를 없애고 36명의 선수단을 26명으로 10명을 줄입니다.
이걸로 보는 자의 정신으로 활기를 먼저 앞으로 경남 FC 구단을 어떻게 운영할 그 다음에 팀 성적이
근거는 다른 2부 리그 팀들의 평균 선수 인원에 맞춘 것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한국프로축구연맹에 등록된 2부 리그 구단의 선수 현황을 살펴봤습니다. 충주 39명, 경남 36명, 수원FC 34명, 대구와 부천 33명 등 군복무 구단인 상무와 경찰청을 제외하고 9개 구단 선수 290명, 평균 32.2명입니다.
예. 25명 내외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챌린지 리그 구단들을 조사해가지고 우리도 이 정도 수준은 돼야 안 되겠느냐 그렇게 해서 나온 숫자입니다.
1년 동안 시즌을 끌어가야 하는 프로팀에서 부상과 군복무 등으로 이탈 인원이 생기면 17명 엔트리조차 구성하기 힘든 역대 최소 구단이 되는 셈입니다. 혁신을 위한 9대 세부 과제도 살펴봤습니다. 스킨십 강화와 축구장 문화선도, 교류의 장 마련, 분산 개최, 지역공헌 활동 등입니다. 대부분이 이미 구단에서 해왔던 일이어서 혁신과는 거리가 멀다는 평가입니다. 구단은 2013년부터 학교와 복지시설 등을 찾아 연간 100회가 넘는 재능 기부와 사회공헌 활동을 펴왔습니다.
스킨십도 거의 사실은 뭐 아시다시피 없었습니다. 무슨 김장담그기 한번 간 적도 없고.
내년 예산은 올해보다 10억 원을 줄였고 목표는 플레이오프 진출. 경남FC가 내놓은 혁신 방안이 졸속이라는 비난을 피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KBS 뉴스 김대진입니다.